어우, 씨. <laughs>
술통령님 추천 감사합니다.
술통형님 추천 고맙습니다. 예. 술이죠. 술이 아니죠. 예. 술로 보이네 이제. 이건 큰가 소리가. <clears throat> 안 나오네. 가이 <laughs> 할 거 없는데 이거. 어이, 없어. 투빅 슈가 8? 어? 8 아니었나? 4구나. 잠깐만, 이거 몇 개 해먹어야겠는데 그냥. <laughs> 해먹을 게 없구나. 다 빠졌어 이제. 며칠 남았냐? 20. 예. 며칠 안 먹어 그냥.
앵꼬랐네 이제. 없다. 오씨, 너무 없는데. 4개 비나, 4개. 4개 비네. 호가도. 에이씨. 이럴 시간 없어. 휴가. 출석 체크. 다 했다. 이제 먹고. 어? 얻어맞. 뭐야, 없어.
하이온님 추천 감사합니다.
왔다. 하이오님 고마워요.
Come on, everybody. We're all waiting for the big show.
안경 없어졌네.
All right, man. Here comes the challenger. Start.
예, 일찍 왔어요.
Yo, check it out.
안 잡히네.
Nice assist.
저녁엔 또 못하니까.
Yeah, let's start. Slam. Oh, rebound.
Ooh, baby, what's up?
High on.
Wide open. Slam. Yeah, man, nice block. Turnover.
옆볼이 걸리는구나 이게.
Nice pass. Slam. Dunk. Nice assist.
아주 어쩌라는 거야 아저씨는.
Come on, let's go.
갈게요. 아, 욕 나오게 만드네 이 새끼가. 아, 진짜. 아니 뭐 어쩌라는 거지 나 지금. 채팅을 뭐 이렇게 치는 거야. 원 오자마자 시작부터 이러네 이거. 내 생각인데요, 착한 사람들은 다 접은 것 같아. 지금 게임하는 사람들 착한 사람들 아니야. 헐어버리네 이거. 아, 아니 채팅을 저렇게 치면 어떡해. 아니 수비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으쌰으쌰해서 막으면 되지 뭐. 길 막고 게임하는 것도 아닌데. 이풀이면 그래요. 이풀 뭐 이런 거, 뭐 이게 수비 길막 그래. 그런 건, 아, 미안합니다 이러면서. 근데 할 수 있는데 내가. 아, 참. <laughs> 제정신이 아니라 그래? 그렇게 생각해요. 강정 몇 번 하면 이 표정이 바뀌는 거 궁금하네. 이거 보고 싶지 않아요 이거? 좀 해볼까? <laughs> 하나 내 계정 안 쓰는 거 하나 있으니까 한번 해볼까 이거? 아니 본인이 뭐 난공불락이야. 그러니까 내가 보기엔 팀 가려서 그 난공불락하면 뭐 하냐고 그런 거. 공부하면서 뭐 이것도 따지고 저것도 따지고. 팀 옛날처럼 채팅에다가 팀 짜세요 제발. 왜 스트레스를 줘요 다른 사람한테. 이미 시작한 걸 어떡하라는 거지. 나 실제로도 이런 사람들 만나면 좀 피곤해. 이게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몰래 식사 어디 갔어 내가 음식점을 애들하고 만나. 한 명이 늦게 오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끼리 먹고 있는 거야. 근데 야 얼른 와 그랬더니 아 나 그거 별론데 나 어제도 그 삼겹살 어제 먹었는데 이래서 일단 만나고 있으니까 와. 그래서 오라가 왔어. 와서 먹으면서도 뭐라 그래. 아 어제 먹었는데. 그럼 씨발 가든가 그러면 <laughs> 얘기하죠 우리끼리는. 가 이 새끼야 이러면서. 친구끼리니까. 다 좀 짜증나요 그런 거.
아니 이미 판 시작했잖아. 그럼 한번 채팅 쳤으면 아유 그래 내가 지금 왔다 갔다 했거든요. 제가 지금 시작할 때 뭐 보지도 못하고 하긴 했는데 봤어도 뭐 했겠지만 아, 이미 시작한 걸 어떡하라는 거야. 사람이 좀 일이 벌어진 다음에 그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 애를 써야지 왜 그 일이 벌린 거에 대한 어떤 그 투덜만 되냐 어떻게. 참 그러네 좀. <laughs> 그래요, 무시해요.
Come on, everybody.
아이디 좀 기억해 놓을 거야.
We're all waiting for the big show. Okay, here comes the challenger. Yeah, let's start. Chip out. Wide open. Yeah, nice pass. Yeah, baby, block shot. Nice pass. Yeah, nice pass. Come on, team, let's go.
아 눌렀다.
Wide open. Ooh, baby.
Nice block. 야
Oh, shot clock violation.
그래요. 똥차 뒤에 신차 온다고.
Come on, let's go.
좋은 팀 만났네.
Wide open. Fade away. Yo, man, nice.
그런 거 있잖아. 연애할 때 그런 얘기 하잖아요. 막 옛날 그 과거에 연연하지 말라고. 더 좋은 차 오니까 앞으로.
Yeah, let's start.
아 깜짝이야. 당황했네.
Wow, that was a great pass.
<laughs> 응?
Yeah, let's start. Wide open. Yeah, nice fadeaway. Chip out. Oh, chip out.
고마워요. 야, 이거 좋은데 이거.
Yeah, nice pass.
뿅 막아야지.
Whoa, look at the assist.
<laughs>
Come on, let's wide open.
아우씨 늦었다.
Wide open.
눌렀네.
Yeah, nice pass. Yeah, man, nice block.
우와 쩔어.
Nice pass. Wide open, wide open. Three-pointer. No goal. That was easy.
좋네요. 예, 엄청 잘하네요. 포가님이 다케가 조금 이제 부족하긴 한데, 또 이따 내가 또 잡아드리게 해줄게요, 내가.
Yeah, let's nice pass.
예.
Yeah, nice pass. Holy cow, nice block. Jump shot. Yeah, man, nice block.
할 수 있어! 안 되는구나.
Come on, you can do it.
<laughs>
Jump shot.
세 번이네. 아, triple일 줄이야. 더블일 줄 알았지.
Assist.
괜찮아요. 예.
Yeah, let's start.
상대가 잘해서 못 잡은 걸 어쩌라고, 그지? 예. 덩크 가자.
Oh, man, nice shot.
노래가 좀 처지네.
Start. Wide open.
아, 너무.
Yeah, nice pass. Ah, rebound.
아, 안, 오, 좋아.
또 튀네.
No goal.
아, 와, 막혔다.
Yeah, nice pass. Yeah, nice pass.
안 되나 이거?
Great.
<laughs> 이야, 잘한다 이 자식.
Three-pointer.
상대편이 지금 칩대기 했잖아.
The assist.
This is me. 그래요. 이거 다 들어드릴게요.
Start.
얼마 남지 않은 방송 시간.
Oh no, turnover. Three-pointer.
앞에요.
This was off the hook.
잘한다.
Yeah, let's start. Jump shot.
늦었다. 늦었나?
No goal.
까비.
Nice pass.
어휴.
Pointer.
아, 또 치고 가네 또 이거. 미친 아이씨 이거. 아, 참. 저러고 싶을까? 아이, 뭐
Come on, let's go.
짜증나네.
Wide open. Wide open.
<laughs> 아니, 매번 느끼지만 왜 그러냐 질 때마다.
Pass.
어? <laughs>
That assist was off the hook.
아, 온님 들어올 때마다 쳐졌어.
Yeah, let's start.
빨리 들어와요. 빨리 <laughs> 빨리 바꾸게.
Nice pass. Three-pointer. Oh no!
아, 이런.
사장님, nice shot.
안 잡히네 이거. 나도 그러면 시간 끌래요. 예.
Come on, let's go.
이기고 싶다 이거지? 상대편 아저씨들.
Yeah, nice pass.
예. 죽어봐 아주 그냥.
Oh no! It's so easy to dunk on you fools. Start. Yeah, nice pass. Three-pointer.
잡아줘. 그렇지, 그렇지.
Nice pass. That assist was off the hook.
이겼네요. 음악 바꿀게요 이제. This is me 먼저 듣고요. 예. 저게 쳐지는 걸 수도 있어요. 내가 모르니까. 왜?
That assist was off the hook. Come on, let's go. Pass.
괜찮아요? <laughs>
Turnover. Yeah, nice assist.
이거는 뭐지? 뭐 틱톡이나 이런 데서 많이 본 것 같은데. 틱톡이 아니라 무슨 유튜브 요새 1분짜리 짧은 거 있잖아요.
Wide open.
30초짜리인가.
Yeah, nice pass.
거기 이런 음악 나오더라고. 물론 이 목소리는 아니겠죠. 얘는 지금 변조시킨 거니까 이거는.
Nice pass.
아, 늦었다. 뺏겼네.
Yeah, baby, block shot.
나 맨날 뒤에 있어 왜?
Start wide open. Nice pass.
아니 뭐 우리 스포아이씨는 뭔 죄가 있겠나?
Slam dunk. Nice block.
포가이씨가 툭툭 막았지.
Come on, team, let's go. Nice pass. Yeah, nice pass. Nice pass. Ah,
Nice. 바꿀게요. 일단 This is me부터.
yeah, baby, victory!
이것은 나다. 해석 잘하죠? This is 있네 맨 앞에. 위대한 쇼맨 맞아요? <gasps> 조회수가 2700만이야. 유튜브 튕길 준비하세요. <laughs> 볼륨 좀 올릴게요.
I am not a stranger to
좀 작은데? 잠깐만. 큰 거 없나? 잘 들려요? 두 번째 거로 틀어봤어.
I am not a stranger to the dark.
제일 크게 한 건데. 잘 들려요?
Hide away, they say, 'cause we
무슨 저가 무슨 저 오페라라 그래, 저기 뭐라 그래 이런 거를 그 뮤지컬 그런 거 같은데?
learn to be ashamed of my scars. Run away,
Runaway, Runaway 알죠?
no one will love you as you are.
도망가라고. 따다다다다다다.
I won't let them break me down to dust. I know that there's a place for us, for we are glorious.
Glorious, glory, my glory day.
When the sharpest words want to cut me down, I'm gonna send a flood, gonna drown them out.
We are all waiting for the big show.
I am brave, I am bruised, I am who I'm meant to be. This is me.
Okay, here comes the challenger.
Look out, 'cause here I come. And I'm marching on to the beat I
Come on, let's go.
뭔가 자신감을 심어주는 노래인가?
drum.
Nice pass.
Scared to be seen,
Was off the hook.
apologies, this is me.
Come on, let's go. Nice pass.
안 아우 씨.
Yeah, nice pass. Nice pass. Slam. Wow, that was a great pass.
Well, fire away, 'cause today I won't let the
Yeah, let's start.
We are bursting through the barricades.
Oh, man, nice assist. Yeah, let's start. Yeah, nice pass. Wow, look at those moves. Come on, pointer.
Rebound. Point basket. No goal. Great rebound.
응?
Yeah, nice pass. Jump shot. Wow, that was a great pass.
왜 안 발려?
Come on, let's go. Jump shot. That assist was off the hook. Start wide open.
와, 인이라고?
Yeah, let's start.
뜻을 잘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얘기를 드리면, 난 모든 걸 할 수 있어. 뭐 아무리 날카로운 뭐 어쩌고저쩌고
Nice pass. Three-pointer.
뭘, 날 갈고도 난 이겨낼 거다 뭐 이런 거 같은 용기 있게 당당하게 이게 나의 운명이니까 뭐 이런 의미가 있네요.
That was easy. Yeah, let's start.
어우, 목소리 장난 아닌데? 마지막에 질르니까 닭살 돋네 이거.
Nice pass. No goal.
치바!
It's too easy. Yeah, yeah. Start. Yeah, nice pass. Wide open. Ooh, baby, what's up? Hurry up. Easy to dunk on you fools.
이게 This is me라는 노래였어요. 안돼, 우리나라 거 안돼.
Start.
잠깐만. <laughs> 일단 꺼봐.
Oh no, turnover. Nice pass. Three-point basket.
늦었다.
Yo, man, nice assist.
<clears throat> 무양 늦었쩡.
Start.
뚫었쩡.
Slam dunk, man. Woo, that was easy.
신나는 거 없을까? 신나는, 아 잠깐만.
Start.
아, 우리나라 거 틀어야겠다.
Nice pass. Hook shot. That assist was off the hook.
까비. 아유, 안돼 안돼. 아, 바뀌었어. 시오 누르다가.
Yeah, let's start.
<laughs>
Oh my God, I love this game.
아우.
Yeah, let's start.
아, 눌렀네 이거. 왜 미쳤나봐. 아, 실수했어.
Wow, that was a great pass.
거의 안 쏘네. <laughs>
Start.
좀 피곤해요. 에, 피곤해요. 왜 나만 쏘고 있는 거야 이거.
Yeah, nice pass. Basket. Oh, shoot.
Nice. 아우, 임박 잡은 상태에서는 리바 잘하시는데.
This is easy. Yeah, let's start. Oh my God, that was fast. Yo, man, is that all you got?
왜 꽂혀? 아니 잠깐만, 축이 이게 내가 너무 많이 가는 것 같아 저쪽으로.
Come on, let's go.
반칸 가야 되는데 너무 많이 보죠.
Three-pointer.
저기 앞으로.
Oh, man.
그렇지.
Oh, yeah.
Nice. 오, 되게 안전하게 한다. 방금 쌤님 왼쪽으로 갔잖아, 한 칸. 제자리에서 정면 보고 있는 상태에서 했으면 지금.
Come on, let's go. Wide open. Uh-oh, turnover. Wide open. Ooh, baby, what's up?
아, 상나네.
Turnover. Nice pass. Yo, man, nice assist.
이렇게 지났어? <laughs>
Start.
아, 백업 있는 플레이 짱나네 진짜. 막 뜨네 그냥.
That assist was off the hook.
누구는 눈 크게 뜨고 보고 있는데.
Come on, let's go.
아, 씨.
Come on, come on. This is easy. Come on, let's go. That assist was off the hook. Yeah, let's wide open.
아, 진짜 오늘은 그냥 나도 그냥 접고 해버릴까 그냥. 왜 다 이상한.
Hurry up, man.
아니야, 똑같이 하지 마.
Shot.
뭔 노래야 이거. 유튜브 끌까요 그냥? 유튜브 미안해요. 그냥 끌게요 그냥. 우리나라 것도 틀고 그러면 꺼야 돼.